명훈이와 선생님. 얘 왜 이러는 걸까요? 그냥 그냥 따리라 짜.
아! 하나, 둘, 셋.
명훈이와 아빠와 엄마와
나유이, 나유이, 나유이.
<laughs> 그래서 김밥 먹었을 때 어땠다고?
뭐야? 김밥이, 어, 어, 나는 목에, 어, 어, 부었는데 아빠가 몰라가지고, 어, 혼내켰다.
음, 음, 음. 혼내켰을 때 기분이 어땠어?
나빠. 나빠.
나빠?
나빠.
어디가 나빠?
아빠가 혼내켰을 때.
<gasps> 얼마큼 나빠?
세상 제일 나빠서. 근데 지금은 안 나빠.
어.
이거 사줬잖아.
<laughs> 아빠 뭐 사줬지?
이거.
이게 뭐지?
선글라스.
짱글라뜨.
근데 먹기 싫은 것도 맞는데. 근데 먹기 싫은 것도 맞는데. 근데 먹기 싫은 것도 맞는데.
우리 지금 어디 가는지 알아?
엄마 카페? 엄마 카페 이름이 뭐야?
아세커 유세피.
<laughs> 진짜 맞아?
어. 뭐라고, 뭐라고? 엄마 카페 이름이?
아티크 유세그
아세커 유세피. 아세커.
유세피 헐
커. 커.
헐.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한번.
나도 같이 가.
추운데?
괜찮아.
괜찮아?
응.
알았어.
우리 엄마 어떻게 카페가 지어질까?
루루루루. 엄마? 엄마. 그녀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지? 어!
아빠, 편집, 아니, 어, 유튜브 찍으려면 편집 영상 있어야 되는데.
어. 어, 어, 편집?
응.
아빠 편집 잘 못하는데?
내가 할게.
어, 할 수 있어?
나 이거, 야, 여덟 살이잖아.
어머, 어머, 어머.
어, 아빠는 김명훈 울랄라세션.
너는 김나율 여덟 살 유치원생.
졸업사진 곧 있으면 다음 주에 찍어.
예, 축하해.
전화?
하, 차가 너무 많다.
전화 걸어 엄마한테 늦는다고.
예.
전화기 끄라고.
예. <laughs>
배터리 여자고.
그 노래 어떻게 들었어? 아빠가 들려준 적이 없는데?
아니, 나 노래방에서 들었어.
남자친구랑 노래방 갔다 왔어?
아니!
깜짝 놀랐네, 이거. 무슨 소린가 했어.
유튜버에서.
아, 유튜브 노래방?
응.
무슨 말인지 알겠네.
아름다운밤 유튜버, 어, 아빠가 나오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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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가방 뺏어갖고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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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응. 응. 응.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그거 유튜버에 있어.
재밌었어? <laughs>
전화 걸어.
전화 걸어.
엄마 기누누나고,
예.
전화기 끄라고.
예, 배터리 없다고.
하고, 네.
예, 전화기 끄라고.
전화기 끄라고.
예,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무것도 나나나나나나
세상 간섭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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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마.
아름다운 밤. 후! 아니, 이것도 풀고 풀고 우리 이따가 만나요.
끝. 안녕. 이따가 만나요. 아우, 저는 유튜버 김나율, 여덟 살 김나율.
아이고, 어,
아, 뭐야?
힙합이지 뭐야.
아, 야야야야.
Yo, yo, 제키, 제키. Yo, yo, 제키, 제키. Yo, yo, yo.
<laughs> 안녕.
안녕.